충만하도록 우리를 끌어안으시고 품으시는 아버지 하나님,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를 옛 삶에서 건져내어 주시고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로 이끌어 주셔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일하시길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, 세례 요한의 시대가 끝나고 새 시대를 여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제자의 복음을 들고 설 수 있도록, 말하고 들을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
주여 아버지, 주여 아버지. 아멘.
하나님, 우리의 삶이, 우리의 생각이, 우리의 환경이 하나님 뜻 안에, 하나님의 계획 안에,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음을 간구하오니, 하나님, 이제 이천이십이 년을 보내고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할 시기에 놓여 있습니다. 하나님, 이 총회를, 이 교회를, 학교를 주님께서 계획 속에 이끌어 가신 아버지 하나님, 지금까지도 이끌어 오시는 그 하나님의 손에 감사를 드립니다.
아멘.
우리의 물건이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의 물건으로 채워주셔서 하나님, 이제 이천삼 년에는 우리의 부족함만이 아니고 베풀고 나눌 수 있는 물건으로 주님의 물건을 채우셔서 흡족하게 풍성하게 나눌 수 있는 그러한 귀한 복된 삶을 누리기를 원하오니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, 지금까지 에베네스, 에베네셀의 하나님까지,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임마누엘 하셔서 우리를 영원토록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실 것을 믿사옵고, 모든 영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바라옵고 기도드립니다.
아멘.
아멘.